아우, 바람이 세네요.
고프로까지 챙기셨어요?
네?
고프로까지 챙기셨어요?
아, 예, 고프로 샀는데 아직 자지 많이는 지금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여행을 좋아해서 이거 좀 움직이는 영상을 찍으려면 고프로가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모자 날라가네요.
조금만 천천히 한번 걸어주세요.
아, 천천히요?
네.
조금 더, 조금 더.
어머니 잠깐만 여기 옆으로 잠깐 빠져서 잠깐 서주세요.
예.
여기 옆.
여기는 비껴가는 자리래요. 비껴가는 자리.
너무 좋은데?
예, 비껴가는 자리, 쉬었다 가는 자리.
네, 거기 잠깐 계세요.
어우, 멋져요.
그냥 걸어보시죠.
나무 다리 건너고 있습니다. 비껴가는 자리도 지나가고.
그럼.
옆에.
물 맑다.
아우, 물 맑은 것 봐라. 미쳤다.
물 맑다.
아, 진짜 맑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림자도 예쁜데?
와!
그림자도 예뻐. 아, 어쩌라고 하늘이 저렇게 예쁜 거야. 어쩌라고.
우와! <laughs>
넘버원. 최고.
산도 그러고.
저는 잘 찍지는 못하는데 이런 거 꼭 가야 직성이 풀리는 건 있어요.
스가 생각나는 다리. 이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내가.
한 번 더 가서 비켜주는 자리 있어도 되겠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물이 있어서 그래요. 물이. 물을 쳐다보면 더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네.
내가 언제 오겠어. 여기를 얼른 건너와 봐야지.
내 말이. 영주 무섬 시간표 6시 15분부터 6시 40분까지 시간표고, 여기는 영주 관광 안내도, 소백산 소수서원 부석사, 영주 무섬마을, 영주 관광 종합 안내소, 천지인 전통 사상체험관, 무섬마을. 밥 먹고 본다고 했잖아요.
그분들 말했는데 지금
그래, 밥 먹고 본다고 했어.
그 차가운 발로 어디 가신 거야? 감기 들라고.
아, 남자들은 조금 있으면 마른다더라고. 우리는 사진 찍으러 다니니까 진짜로 거기 빠진 사람 많이 있어요. 카메라도 받쳐먹고.
그쵸, 그쵸.
예. 물가에 찍으러 가면 꼭 빠진 사람 있어요.
응, 응. 그럼 어떡해?
아이슬란드 가가지고 너 바닷물에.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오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이리.
예.
빨리 들어와.
하면 색칠도 해줘야 되고 수시로.
일단은 살이 불편해서 다른 데 도망갈 거 아니야.
선생님 미적 감각 있으니까 나는 꽃으로.
연족지인가?
아. 언니는 아예 테이프를 들고 다니시면서 붙여주시는 여럿이 모이다 본 게 별 아이디어가 다.
그러니까, 응, 응.
어, 나 이거 모자 저기 했어.
이쁘다,
우리 둘이 하나 모자.
나 모자 하나 빌려주고 사진 하나 찍고 싶네.
아, 예쁘다. 응. 이리 와, 이리 와, 너도.
아니, 아니, 모자 빌려, 모자.
아, 모자 이 모자를 요렇게 언니 모자 빌려줘, 언니.
아니, 모자 빌려줘봐. 모자 좀 빌려줘봐요.
나 근데 머리가 날지잖아.
있어야 보이지.
자, 테이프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냥 저기 한다 이거야.
이거는 비디오야. 영주 수도리 박천립 가옥 사무당. 일제강점기 1923년에 지었다고 알려진 살림집인데 건립연대는 분명하지 않다. 이 집에 살았던 현 소유주의 고조부인 박승우 호를 따서 사무당이라고 불렀다. 사무당. <laughs> 이제 사람 없으니까 가서 찍어야지. 350년 된 고택인가. 꽃감을 말려놨어요. 담벼락에 지붕에 무 이파리도 말려놨고 공사를 하고 있네. 기와지붕이 참 이뻐요.
여기를 옛날에 왔었던 것 같아. 이 집을, 이 네모 마당을.
인증서가 있네 여기. 한옥 스테이네. 여기 한옥 스테이 하세요?
이 네모
인증서 한옥 스테이. 오 진짜.
이형 이웃이나 봐요. 무성한 종택. 무성한 종택. 아, 조각 카페. 이영을 인다고 하니까 가봐야겠어요.
무성마을, 무성마을. 이영 입고 있어요. 전주서 왔어요. <laughs> 전주, 전주. 같은 팀이잖아요. 아니에요? 같은 팀 아니에요?
무슨 같은 팀이 뭔데요?
아, 아니에요? 아, 같은 팀인 줄 알았네. 같이 오신 분. 아, 이 집 주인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거 이영 있나 하길래 사진 한 장 찍으려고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같은 일행인 줄 알았어요.
해마다 진실하게 열매가 많이 생기니까 학자가 그렇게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은행나무가 공자시대 때부터 학자수, 소나무는 뻔히 아시겠죠? 왜 학자수인지. 겨울에도 잎이 푸른 기상이 그대로 있으니까 세상과 너무 타협하지 말고 독야청청하는 선비가 되라고 그래서 학자수입니다. 자, 이 학교가 생기기 전에 여기 무서운 일이 좀 있었고요. 그 세조의 많은 사람이 죽고 또 아주 뭐 천상문 이런 사람들의 손녀 정도 되는 애기도 태어나자 말자 뭐 버리고 그래서 그거 보고 아이고 저놈 꼬라지
기나무가 안 예쁘네. 기나무가 안 예뻐.
기념일 해요.
기나무가 안 예쁘다고.
남산에서 살란다 하고 또 이쪽으로 내려와서 살던 선비도 있고 하여튼 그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기념일이다. 이제 물가는 못 가게 해야지. 물가 금지야.
안씨들이 안동에
못 가본 데가 많아. 맞아, 맞아.
울고 하다가 한 시간 걸려 이걸 울다가 이러면서 오해하고 이랬다는 기록이 있죠, 그죠?
얼른 돌아야 돼.
네. 엄마가 기가 막혀서. 그래서
명종이
5년 예, 원래는 명종왕후 명종 3년에 퇴계 이황이 제소를 했어요.
강학 영역 영주 소수서원 강학당이랍니다. 강학당. 와, 멋있다.
정식으로 인정을 해달라고. 그래서 지원을 해주세요. 오로지 공부에만 몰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면 여기 유생들이 기뻐서 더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아유, 멋있다 여기. 이제
라고 이제 그거를 상소문으로 올렸는데 생각보다 지원을 더 많이 해줬죠, 나라에서. 노비, 땅, 병역 면제, 각종 세금 면제, 73,000번을 물러줬어요. 그렇죠. 여기 거의 신사가 3번, 토지
소수서원 직방에 소수서원 정료대와 관세대, 정료대와 관세대, 영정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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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정을 모셔뒀나 봐요. 주자, 회암, 이원익, 여기는 허묵 선생님, 안양 선생님, 이덕형, 주세붕, 오, 주세붕. 시계. 저기다가 꽂아놓으면은 해시계가 돈다고 하네요. 해시계를 볼 수 있다고. 해시계. 해시계.
응?
해시계.
일령계?
네, 해시계라고 하더라고요.
시계.
네. 내가 거기서 봤어, 유튜브에서.
심원로, 심원로. 소수서원 조선 성리학 활짝 꽃피운 사학의 전당. 소수서원 건축물. 소수서원의 유물. 우리나라 도학 계보. 소수서원에서 공부한 사람들. 퇴계 이황, 김학봉, 김성일. 이번 강학, 소수서원 원규와 이비, 근사, 제사를 경건히 봉행할 것, 둘째 어진 이를 예우할 것, 셋째 사당을 잘 보수할 것, 넷째 물자를 비축할 것, 다섯째 서책을 점검할 것. 소수서원의 입구, 소수서원의 운영과 조지. 주세붕의 무릉잡고, 주세붕이 쓰신 것이랍니다. 주세붕님이 쓰셨대요. 안양의 유후자재생문, 향사 절차, 제향, 제사 지내는 것인가 봐요. 도학의 실천 도장을 꿈꾸다. 퇴계 이후 소수서원의 위상. 이황의 삼방백심통어문, 이황의 상방백심통어문, 사문이부, 주세붕의 원규, 주세붕의 원규, 서원에 지켜야 할 규칙을 원규라 한다. 주세붕이 작성한 규칙이 첫 번째 구절에 5가지로 점약되어 있다. 집약되어 있다. 아이고, 시간 좋아가지고. 아무튼 좋겠지. 소수서원 관리사무소. <gasps> 멋있다. 여기 진짜 멋있네.
우리 시골집이나 비슷하네. 장독대, 덕서, 굴두. 아, 귀가 시렵다. 호텔. 김대원 소유자. 1875년도에 건축됐대. 아이고, 넘어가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오, 집 크다. 부잣집이구만. 오, 마루도 넓고 높고. 선비촌 안에 화장실인가 봐요. 화장실, 고택. 안동장씨 종택 김문기가 대장간.
어우, 이뻐라.
내년에는 올해같이는 안 하고 이렇게 조금 올해 이제 처음이라 조금
어쨌거나 안 잘했어.
좀 신경 써서 했고.
신경 써서 했죠.
아, 멋있어. 처음에가 좋아.
네, 처음에가 뭐, 맞아요.
한 분이 찍어서 올리면 돼.
내년은 별로야?
단톡방에.
네.
그래야 참
아, 맞아.
여기 전문 고프로 동영상 찍어도 되겠다.
자,
진짜.
드시지요.